제가 여러분한테 자꾸 웃자하고 웃자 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. 넘어갈게요. 세 번째 자살의 실패로 돌아간다네요. 첫 번째, 두 번째는 목 발렸는데 어느 날 새벽에 너무너무 고통도 깨어났는데 그 안에 물론 기회가 있어서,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집회를 할 수밖에 없는 게요, 매맞고 돌아왔기 때문에 그래요. 눈에 성경적 사건, 연땅께서 죽었던 제가 살아나는 기적을 천사로서 살아나는 사건, 수많은 사건을 우연으로 받아들였어요. 근데 어느 날 새벽에 너무너무 고통스럽게 깨어났는데 온몸이 불덩어리입니다. 몸을 가눌 줄 못, 너무 아파서 울기만 했죠. 아주주인하고 저를 병원으로 후송하게 되는데 엑스레이 보니까요, 오른쪽 다리는 무릎에 뼈가 없고 가루에 왼쪽 다리는 가루가 있어요. 못 받아들였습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는 목발 때문에, 세 번째, 네 번째는 살다가 지친 겁니다. 여러분보다 더 고통스러운 게 뭐죠? 사람이 사람 대접받지 못한 거예요. 이민생활 하시면서 여러분 영어 못한다고 미국인들이 핀잔 줄 때 못 봤잖아요. 사람이 사람, 그러니까 교도소 가보면 우발적인 살인사건이 많습니다. 옛날에는 이 여자 교도소, 미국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한국 같은 여자 교도소라면 주로 절도, 사기 아니면은 경제사범. 근데 최근에 한국의 여자들 교도소가요, 폭력 전과가 늘어났습니다. 남편을 죽여서 들어온 경우가 해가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. 이해 안 되죠? 그렇죠? 여자가 어디 힘 있다고. 근데 상담할 때 보니까 대부분이 다 잘 때 찔러버려요. 남편들 조심하셔야 돼요. 웃는 사람 수상해. 우스갯소리가 아닙니다. 인천에서 제가 집회를 마치고 오는데요, 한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제 핸드폰에 문자가 왔어요. 목사님, 매일 밤 남편을 향해서 칼을 겨누고 살았던 거 오늘 회개했습니다. 무슨 짓 하는 사람이 무시당한 것처럼 고통스러운 건 없어요. 요즘 한국에 하혼 이혼이, 이혼이 늘어난 것도 그 이유 중에 하나라 그래요. 무시당한 것 때문에. 저희 멤버들은요, 저희 성계 식구들은 다 잘합니다. 야, 지금 뭐하냐 그러면 저 설거지 하는데요. 목사님 뭐하세요? 나는 지금 밥 짓고 있다. 우리 이렇게 살아요. 살 수가 없었습니다. 목발을 짚으면 건강이 그렇게 소중합니다. 목발을 짚으니까요, 먹고 사는 것도 깜깜해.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. 아, 제가 책이 나왔는데 책이 나오자마자 일반 영화사에서 연락이 왔어요. 제 얘기를 영화하고 싶다. 그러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 없이는 제가 이렇게 살 수가 없고 제가 강성으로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는 것도 왜? 사랑과 두려움의 하나님을 다 만나봤기 때문에.
발버둥 쳐도 안 돼요. 세 번째 자살이 끝, 또 발견되게 네 번째는 강릉행 표를 끊었습니다. 왜? 사람이 발견되지 않은 데서 죽으려고. 근데 그것도 안 되더라고요. 표를 끊고 차를 기다리는데 진짜로 죽는다 하니까 왜 또 슬퍼요. 또 왜 좋은 일이 있었으니까. 그러니까 제가 울다 말고 엉엉 울었더니 사람들이 저를 구경한 겁니다. 차표 어디서 내가 죽어가는데. 그러니까 마치 장로 아들이었던 제 친구가, 장로님 아들이었던 친구가 이 신실한 친구인데요. 아버지 생신 때문에 고향을 가다가 사람들이 몰려있으니까 자기도 뭔가 하고 봤더니 내가 있더래요. 죽고 싶어도 못 죽어. 왜? 수면제를 이제 못 구해요. 왜? 그 당시에는 얼굴 자체가 무서웠어요. 저를 쳐, 사람들이 저를 못 쳐다봐요. 쳐다보고 바로 목발로 갈겨버렸으니까. 진짜로 그랬어요. 그렇게 약해졌어요. 매일 술로 살아요. 과거에 술 드셔본 분 계시죠? 저만큼 안 먹었을까, 안 드셨을까? 제가 양주 사십 대 양주를 하루 여덟 병씩 마셨습니다. 술맛 때문에 아닙니다. 오로지 한 가지, 죽자. 우리 이 목사님도 알아요. 왜 옛날에 제 몸에 얼마나 늘씬했는지. 너무 못 먹고 굶주려. 지나가다 부딪혀만 봐도 때려요. 사람을 쳐버려요. 그리고 파출소 끌려가. 왜? 살 필요가 없으니까. 그런데 왜 웃자 웃자 하냐면요, 이제 끝내가려고 그래요. 서울의 미아 삼거리를 걸어가는데 신호에 딱 걸렸어. 모두 깜빡깜빡 모두 건너갔는데 할머니하고 저하고 둘이 남은 겁니다. 할머니 연세가 있어서 못 뛰고 저는 목발 때문에 못 뛰고. 그 둘밖에 없으니까 할머니 볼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저는 기절할 뻔했습니다. 왜? 너무너무 늙으셨는데, 목사님이신가요? 어, 이렇게 인자한 모습. 얼마나 행복해 보이는지 처음 뵙는데도 막 몸이 끌려가고 한 번만 안겨보고 싶어요. 만약에 여러분 그 할머니가 미소가 없었다면 여러분 제가 어떻게 했어요? 오히려 피했겠지요. 이래도 안 웃으시려고요? 기뻐하시기 바랍니다. 아멘. 연습해야 돼요. 자꾸. 미소는 연습하면 돼요. 이야기면 여러분 남들한테 좋은 소리 듣고 살아야지. 여러분 앞에서 표현 안 하지요. 딱 지나고 난 다음에 표현하지요. 와, 저분 좋았다. 아, 저분 꼴통이다. 지나고 난 다음에 표현하는 거예요. 여유가 있는 것. 다른 얘기를 하면 정말 하나님을 만났다면 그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저는. 왜? 우리의 모습 쳐다만 봐도 복음이 전달될 수 있다. 이미 주님이 저를 찾아온 겁니다. 쉽게 표현하면 인생을 다 사신 노인네가 뭐가 저렇게 좋다고 행복할까? 그리고 다시 한번 쳐다봤더니요, 누가 뺏어간 것도 아닙니다. 성경책을 얼마나 간절히 껴안고 있는지요. 물끄머니 성경책을 쳐다보는 순간 조금 전에 소개했던 주일학 시절이 떠올라요.
이미 여러분 제 마음속 주님이 오셨고 저 하염없이 눈물이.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가운데서 모태신앙을 가신 분들 얼마나 행복하신 분들입니까? 하긴 모태신앙도 두 가지라고 그러더라고요. 모태신앙, 못된 신앙. 예? 모태신앙과 못된 신앙. 얼마나 귀합니까? 부모님 기도 속에 산다는 것이. 요즘 한국에서 여러분 갑질 문제 때문에 말이 많아요. 대부분 누구죠? 돈 많은 사람 자식들. 물질 물려줘서 망한 자식 많습니다. 그러나 말씀 물려줘서 물, 여러분 망한 자식 없어요. 여러분 자녀에게 말씀이 믿음의 유산이 되기를 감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머니 성경책 가사 좀 올려주세요. 가사를 자세히 봐보면 아, 제가 지금 할머니 만났던 모습이 상상이 될 겁니다. 어느 길가에 서 있는 초라한 노인 보았네. 그 소리에 들려있는 낡은 성경책 한 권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알 수 없지만 입가에 흐르는 행복한 그 미소 내 양복 주머니에 온갖 죄악을 돌아선 내 발목에 사슬 매였네. 잠시 스치고 지나간 초라한 노인에게서 어머니가 읽으시던 성경책을 보았네. 오롱불 밝히며 읽어주신 성경책 내 영혼 잘 되라 주의 종이 되어라.
어머니 그 기도가 두 눈에 맺힌 눈물 흘러내리네. 험한 인생길 가다가 괴로울 때 읽으시던 어머니가 남겨놓은 성경책을 찾았네. 때 묻은 숨결이 나의 영혼 밑줄지 붉은 속 물태어 어린애 어머니 성경책 두 눈에 맺힌 눈물 흘러내리네. 아멘.
아멘. 아멘.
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제가 이 노래를 발표했었거든요. 근데